할렐루야. 날마다 동행 수원사랑의교회 정종인 목사입니다. 오늘 청계산에 올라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좋은 날을 주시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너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이 시간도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육신이 연약한 자들, 하나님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질병 가운데 있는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치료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위로를 구하고 있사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실하게 응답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놀라운 기적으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라미의 백혈병을 치료하여 주시고 모든 암세포가 제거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 점 영일 퍼센트 이하의 암 세포가 있어야 되는데 영 점 영영오 퍼센트 이하로 관해 치료를 깨끗하게 치료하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이 날마다 저녁에 기도합니다. 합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합심하여 드리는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이 차 관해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부분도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특별히 하나님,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있는 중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육신의 질고로 고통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항암 치료를 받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 질고로 고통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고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친히 담당하시고 우리의 질고를 짊어지고 가셨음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나그네 길을 가는 동안에 육신의 질고 가운데 고통을 당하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입니다. 주의 보혈이 능력입니다. 예수의 이름의 능력이고 권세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보혈로 덮어주시사 하나님 모든 연약한 질병이 치료되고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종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신실하게 역사하심을 모두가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전파되고 선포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하나님 기도의 동산 청계산 기도원에 올라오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성전에서 산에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가정과 교회와 이 민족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나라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맞도록 이 백성이 살아가도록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대한민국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오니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주여, 이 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고쳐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는 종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신실하게 응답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이 땅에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고 전도의 부흥이 일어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